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옷 정리하는 꿀팁을 써주시면 제가 꼭 그 정리하는 걸 꼭 찍어보고 싶어요. 안녕. 오랜만입니다. 어, 제가 씻고 누워 있었는데 잠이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잠이 안 오는 김에 뭐라도 조금 해보려고 이렇게 켰는데, 제가 요 근래 좀 바빴어가지고 한 삼 주 정도 집을 비웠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제 방이 원래도 더럽지만 더 개판이 돼 있어요. 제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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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개판 오 분 전입니다. 옷도 다 꾸깃꾸깃하고 너무 방이 더러워서 치우려면은 한 이박 삼 일 잡아야 돼서 아주 간단한 것만. 자, 그럼 우선 다림입니다. 짜자잔. 일 년 전에 이사 오면서 장만을 했어요. 아, 물이 좀 채워져 있네요. 그러면 콘센트를 꽂고 이거를 뿅 눌러주면은 깜빡깜빡 거리거든요. 아, 그리고 또 여러분 제가 잠옷을 또 하나 장만을 했습니다. 너무 귀엽죠, 이거? 이거 안대까지 있는데 안대는 사실 쓸모가 없네요. 안대 한번 보여줄까요? 이렇게 하는 건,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. <laughs> 안 되겠다. 어, 불이 멈췄어요. 그러면 불이 멈추고 꾹 누르고 있으면 손 조심. 이게 지금 제가 또 옷걸이를 주문해놨는데 옷걸이가 별로 없어가지고 지금 좀 개워놔야 되거든요. 이거를 건전해진 티셔츠는 저는 좀 이런 박스티를 좋아해서 다 티셔츠가 다 커요. 그냥 입고 다닐 정도만 펴지면 됩니다, 저는. 짜잔! 예쁜 셔츠예요. 한쪽, 안 한쪽. 그래도 아까보단 훨씬 낫죠? 어.
이렇게 해서 넣고, 제가 오늘 또 쇼핑을 했습니다. 쇼핑. 맥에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립밤이에요. 이거 이렇게 생겼는데 약간 생기도 넣어주는 그런 립밤이에요. 제가 정말 좋아하는 립밤을 다 써서 하나 사고, 그리고 또 제가 또 맥 립스틱을 또 좋아하거든요. 파우더 키스 구백이십이 번. 약간 루비오 같은 느낌인데 좀 더 잘 발리는. 세상에 이걸 또 막 사니까는 또 서비스로 립 락커가 나왔어요. 립 락커. 멀건 거. 이건 다 쓰레기. 아 진짜 먼지 꼬댕이네 이거. 어마무시한 제가 마구마구 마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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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벗어놓은, 일단 눈에 보이는 바지는 좀 끌어내려서 한번 개워보자. 덜어내니까 예전에 윤정이가 치운 그대로 남아있긴 하네요. 윤정이가 진짜 정리를 너무 잘해. 아, 근데 진짜 이게 넣을 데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옷 정리하는 꿀팁을 써주시면 제가 꼭 그 정리하는 걸 꼭 찍어보고 싶어요. 제가 참 이 정리에 좀 약해가지고. 와, 진짜 이 나시를 샀다가 없어져가지고 하나 더 샀거든요. 뭐 두 개면 좋죠 뭐. 또 트레이닝 바지, 또 트레이닝 바지. <laughs> 다 검정색이. 아 진짜 플리마켓 이런 거 했으면 좋겠다. 또 트레이닝 바지. 제가 잠깐 새 치운 거 한번 봐주세요. 짜자잔. 얼추 아까보단 낫죠? 제가 이거를 입고 나가는데 다들 잠옷 아니냐고. 잠옷은 아니에요. 아주 꽉 찼습니다. 어, 있네요. 넣을 데가 여기 바로. 이 옷은 아버지께 맡기고, 이거는 빨래 쓰레기. 아빠 부탁해요. 하, 진짜 잠이 안 와서 하고 있는데 잠이 오는 것 같아요. 지금 아직 청소기를 못 사고 있는데 하, 청소기도 진짜 비싸더라고요. 청소기가 없어서 정전기 청소포로 일단은 먼저 머리카락이랑 먼지랑 쓸고, 그 다음에 물걸레 청소포로 해서 먼지 대박. 자, 그다음 물걸레 청소포. 어, 짜잔. 자, 거의 한 이십오 분 잠깐 치운 결과 일단 이거 없다고 쳐주세요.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반짝반짝 훨씬 나아졌죠? 저는 이제 잠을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잠이 안 온다 싶으시면 한번 이렇게 청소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? 제가 너무 청소하는 게 서툴러서 답답하신 분들, 그리고 옷 정리할 때 정말 꿀팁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잘 새겨 듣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잘 자요. 안녕.